근데 요즘 정글 인기 많아서 안 잡히는 것 같은데요?
시작하지.
웬만하면 서폿만 잡히긴 해요. 간혹 가다가 정글 원딜 걸리긴 하는데 100판 하면 한 판 걸리는 꼴 같은데? 정글 원딜은.
덤벼! 암흑을 보여주마.
그래서 정글 인기 없다는 말이 난 이해가 안 갔어. 고tier가 정글이 많아서 그런가? 그래서 여긴 인기가 많은 건가?
나를 가둘 수 있다고 믿었느냐?
잘 모르겠네.
나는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. 피의 학살은 고결한가?
초반은 좀 힘들더라. 그래도 자인이 첫 견 하고 나서부터 이제 좀 쉬운 것 같아, 아트가.
너에게 비통함을 안겨주마.
미니언만 먹을게요. 하나 못 먹었다.
신을 말살하는 자, 그게 바로 나다. 덤벼라! 운명의 기다린다!
여기까지만.
내가 들여다본 것은 심연인가? 아니면 이미 내가 심연인가?
내가 밀어내줬다. 알아서 해 이제.
죽을 줄 알았건만 죽음을 몰고 다니게 됐군.
아 씨발 레벨은 뭔데?
First Blood.
아 아니 아 예?
인내하라, 아트록스 쳐!
아니 이거 개아다리 씨.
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.
적 더블 킬.
아씨 이건 좀 억울한데? 이득 못 봤잖아 이러면.
나는 망각이다. 나는 파괴다. 이 더러운 존재를 부수고 갈고 뭉개고 되새겨주마! 나는 죽음을 향해 나아간다. 그 죽음이 나의 죽음이다. 널 산산조각내서 영혼을 분리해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미개한 자들은 나를 숭배하며 자비를 구하지. 나는 그들에게도 죽음을 선사할 것이다.
아, 미친. 자꾸, 자꾸 실피로 하다가 미치겠네.
죽음이
거리가 꽤 짧네. 근데 CS 차이 많이 나긴 해. 괜찮아.
나는 곧 파멸이다.
21개면 진짜 많이 차이 나는 거거든, 7분에. 근데 문제는 이렇게 CS 차이 나도 어차피 후반 가면 자인이 훨씬 좋아가지고 그게 좀 문제긴 한데.
난 학살을 택했지.
자인 1렙 콩쿨이 100초거든요? 아트보다 20초가 짧단 말이야. 생각해야 돼.
신과 필멸자에게 줄 것은 죽음뿐이다. 나한테 덤비는 거냐? 지옥은
중입니다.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필멸의 존재, 이것이 내 선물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응, 그건 나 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W를 Q로 막는 걸 생각 안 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복수를 위해 나아간다. 이 세계를 붉게 물들이리라.
정글은 내가 굉장히 좋지 않을까? 하루 종일 주도권 가져주고 킬도 매겨주니까 이거? 아닌가? 당연하다고 생각하려나?
저들의 비명소리, 해질녘 귀뚜라미 소리처럼 마음이 편안해지는.
아니, 내가 저번에 벼락 갔다가 칸 형한테 교육 당하고 나서부터 선 벼락은 안 가, 이제. 상대가 아무리 못해도.
너희의 신조차 날 두려워하지.
그거는 상대를 기만하는 행위라는 걸 깨달았어.
필멸자들이여, 나와 같은 몰골로 만들어주마.
어, 이건 좀 비상인데?
이 마지막에 손짓하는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미쳤지. 이를 그렇게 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과거에는 공허에 저항했지만
비상 뜻 날아오르다.
환영하겠다.
이거 쇼츠에서 하도 많이 봐. 그 드립 칠라다가 진짜 비상 같아서 드립 안 쳤다. 몇 가지 먹고 물약 팔고 tel 타고 표진 사왔다가 tel 타고 갑시다.
도저히 막을 수 더블 킬.
뭐야, 물약 팔아도 안 나오네. 이런 그냥 돌아온 상태 팔아게. 근데 난 그냥 자인만 나오면 좋겠다. 자인 라인 좀 존나 쉬워.
내 심장에 드리워진
물론 후반 가면은 팀이 감당해야 될 그것 때문에 좀 글긴 한데 라인전 자체는 너무 쉬워. 신발을 팔라고? 나갈래?
전장의 화신.
어머. 꼭 먹고 싶은데? 내가 먹었나? 상대가 먹은 것 같은데? 이거 먹으려고 타워 두 대 맞았는데.
내 이름을 중얼거리며 죽어가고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재밌는 거 해볼까? 아, 와드에 돼 있어서 안 돼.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이 저주받은 육체, 썩어가는 살덩이, 정말이지 혐오스럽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미쳤나봐. 미쳤나봐.
포탑 곧 소멸됩니다.
미쳤나봐. 아니, 구원받아서 죽어버렸네.
학살 중입니다.
오락성이다. 그 자체군.
정글 아트는 너프를 먹긴 해야 돼, 진짜. 정글러도 아트 잘 쓰지도 못하더만 보니까.
모든 생명체가 소멸할 때까지 나는 죽을 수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우리 팀 정글 아트한테 아트를 한 5번 정도 뺏겼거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볼 때마다 그냥 우라통이 터져요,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
정신 나갈 것 같다니까.
이 저주받은 몸에 노래를 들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세계의 빛을 모조리 꺼버리고 영원한 암흑을 불러오리라.
어? 아, 방금 진짜 위험할 뻔. 아니, 내가 저번에 아트록스 우리 팀 정글에 아트 와가지고, 아, 이건 다 잡겠다 하고 호응을 했거든? 뭐 스킬을 이렇게 족같이 쓰는 거야. 아니, 그래가지고 내가, 와, 진짜 개빡쳤는데 참았거든? 근데 나한테 미약심을 찍대? 와, 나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진짜.
학살 중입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